안녕하세요, 메리희입니다. 9월 11일부터 22일까지 오렌즈 추석 해피위크를 시작했어요. 원데이 인기 컬러 10가지 제품 한 팩 구매 시 나머지 한 팩 반값 행사입니다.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스페니쉬 제품이에요. 퍼스폴리콜린인 친수성 재질로 체형감은 물론 다른 렌즈들에 비해 색소 사용이 적어 비교적 건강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 색상은 브라운, 그레이 두 가지 컬러이며 자연스럽게 골드빛이 더해져서 은은하게 내 홍채를 밝혀주는 리얼 홍채 렌즈입니다. 스페니쉬 디자인에 circling을 추가하여 출시된 스페니쉬 서클 제품입니다. 스페니쉬와 마찬가지로 퍼스폴리콜린 재질이에요. 대중적인 사이즈라 눈빛을 살짝 밝혀주면서 또렷해지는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딱 맞는 제품일 것 같아요. 여전히 인기가 많은 시크리스3콘 시리즈입니다. 코랄 시리즈와 내추럴 시리즈로 나뉘어지고요. 코랄 시리즈 같은 경우 원데이 컬러 렌즈들 중에서도 화려한 그래픽의 빅 사이즈 렌즈라 발색력이 좋아서 많은 연예인분들도 착용한 제품이에요. 내추럴 시리즈 같은 경우 직경이 작은 편이긴 하나 우리 홍채보단 사이즈를 조금 키워주면서 눈빛을 오묘하게 만들어줘서 그런지 저도 정말 자주 착용하는 렌즈예요. 마지막으로 미스티 로맨틱 시리즈 제품입니다. 로맨틱 헤이즐은 착용했을 때 인형 눈매처럼 초롱초롱해 보이는 제품이에요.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매니아층이 워낙 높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로맨틱 초코 같은 경우 자연스러운 초코색의 컬러라 데일리로 부담없이 착용이 가능하고 웨딩 촬영 때도 많이들 착용하시더라고요. 원데이 컬러뿐만 아니라 오투에디션, 마이데이, 토탈원도 함께 진행 중이에요. 행사 제품 컬러, 투명 상관없이 교차로도 가능하고 다른 도수로 받아가셔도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득템하세요.